안녕, 안녕하세요. 우너입니다. 제가 또 이벤트에 <laughs> 당첨이 돼서 이벤트 상품 후기를 찍어보려고 합니다. 사실 당첨이 된 지는 좀 됐는데 한 이 주? 천일 호가 아니라 백일 호에 가 있었던 거예요. 최근에 받게 됐다는 이 제품은 비타폴 프리미엄이고요. 코뉴어랑 왕관앵무가 크기도 비슷하다 보니까 사료도 꽤 비슷한 게 많아요. 이거는 근데 제가 지금 먹이고 있는 사료기도 해요. 이런 거 포장을 되게 안 좋아하는데 왜냐면 지퍼백이 되게 불편해요. 이게 한쪽 면으로 뜯어지더라고요, 그냥. 그래서 저는 비타폴 제품을 받으면 그냥 다른 곳으로 옮겨서 사용해요. 이게 이렇게 뜯기는데 벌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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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비닐이 막 약간 이런 불안한 징조도 보이고 지퍼백이 되게 짱짱하긴 한 것 같은데 굳이 음, 아, 그 여기 끝에 지퍼백 자체가 마감 처리가 이렇게 돼 있어서 좀 시원하게 열리는 <laughs> 느낌도 없고 처음에는 이게 다 안 열린 건 줄 알고 제가 맨 처음에 비타폴 걸 뜯을 때 그냥 확 뜯어가지고 그냥 이게 북 찢긴 거예요. 한동안 고생을 했어요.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도 그렇고 뭔가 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다들 사료향을 아실 텐데 얘는 사료향 전혀 안 나고 꽃향기가 나요. 그 실제로 여기 꽃이 들어가 있기도 한데 실제로 이렇게 말린 꽃이 들어가 있어서 진짜 향기가 나요. 이거를 네, 먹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제가 먹여본 결과 먹지는 않는 것 같고 그냥 향을 내기 위한 그런 것 같은데 근데 되게 향기 좋아요. 알겠어. 맞습니다. 내려가.